건축물에 있어서의 낙상이 상당히 많아요. 그러니까 미끄럼이라든지 계단이라는 것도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고, 어, 건축물에 그 좀 바람이 많이 불어서 떨어질 수 있는 물건들이 있다든지 이런 거는 미리미리 대비해서 좀 치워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올해 우리 쥐띠분들한테 그 좀 뭔가를 좋은 소식을 많이 드려야 되는데, 아, 유비무환이라고 했습니다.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, 아, 미리미리 내가 아, 이런 부분에서 좀 소홀했던 부분이 있다든지 아니면 좀 뭐 좀 경솔한 부분이 있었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미리미리 좀 체크를 좀 해가셔가지고, 우리 사십이 세 갑술생분들은 어, 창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대결하니까, 어, 이제 개업이라든지 뭐 증설이라든지 증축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오히려 좀 괜찮습니다. 또 임자생분들은 흉신이 좀 들어와 있고 용띠와 소띠와의 관계를 좀 조심해라. 이 결론을 좀 내려보자면 올해 그런 운이 이제 시월달에 들어와 있고요. 경자생분들은 낙상 조심하셔야 한다. 올해 특히라도 등산, 낚시, 뭐 캠핑이라든지 아니면 건축물의 높은 데서 이제 뭐 사다리라든지 이런 부분들 상당히 좀 유념하고 넘어가셔야 할 그런 달이 되겠다 보여집니다.